안녕하세요, 포토파이터입니다. 자, 벌써 4장 마지막 보스인 무감각자 우두머리, 즉 링과 싸우게 됩니다. 자, 링은 섀도우파이터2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첫 번째 보스로서, 섀도우파이터2의 보스로서 상당히 강력했습니다. 자, 지금도 내 기가 깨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한 무자비한 패턴과 무한 그림자 공격으로 튼튼하게, 최대한 튼튼하게 가겠습니다. 자, 강화, 그리고 분출. 자, 이게 꼭 필요합니다. 이게 없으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깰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왜 필요한지 좀 이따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관도. 지금 이 스펙에서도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합니다. 자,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첫 번째 판은 한번 그림자 스킬을 제가 사용하지 않고 한번 상대를 해보겠습니다. 무조건 가자마자 조져줍니다. 아, 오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오, 아이고. 피해야 돼. 아, 패턴이 자비가 없습니다. 자비가. 걸렸네요. 다행히 첫 번째 판은 그림자 스킬 안 쓰고 이겼는데, 두 번째 판도 한번 그림자 스킬을 안 쓰고 싸워보겠습니다. 무조건 일단 시작하자마자 먹기 때문에, 아이고, 장난 아니네요. 표창이 날라오는 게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무조건 다가가줘야 됩니다. 자세. 4장 업데이트부터는 무조건 표창에 맞으면 손해입니다. 그래서 무조건 다가가서 패턴을, 얘는 술 먹을 때 무조건 첫 시작이 술이기 때문에 술 먹음과 동시에 조져줍니다. 자, 이제 제가 이겼습니다. 왜 이겼냐고요? 쟤는 일어나지 못하니까요.
자, 마지막 타세이 4장 클리어했습니다. 무자비한 패턴이었지만 실력으로 이겼습니다. 약간 방어구랑 무기빨도 있는데, 아, 진짜 제가 좀만 더 약했더라면 잡기가 진짜 어려웠을 겁니다. 혹시 그 다음 장 있나요? 아, 광고 보고 가야겠습니다. 건즈 오브 스토리인가? 다음 장이 있는지가 궁금해서 보고 있군요. 저희도. 글로리네요. 다음 장이 있을까요? 아, 이렇게 끝나고 말았습니다. 자, 업데이트 된지 지금 밤 8시인데 업데이트 된지 3시간, 4시간도 안 돼서 깨버렸습니다. 자, 모두들 패턴, 마지막 보스 패턴 주의하시고 깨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